아, 근데 이거를 직접 써본 입장에서는 아, 이거 참 미치겠네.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오늘도 이 시국 인기 제품 시리즈 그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빔 프로젝터예요. 이 시국에다가 이용할 수 있는 오티티까지 엄청 늘어나면서 이 제품군 판매량이 엄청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특정몰 경우에는 올 상반기 매출만 해서 작년 동기 대비 팔십 퍼센트 늘었다는 소식도 보이고, 게다가 칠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매출도 늘었다는 거를 보면 아, 이게 뭔가 영화관처럼 공간을 꾸며서 큰 화면으로 컨텐츠를 보려는 니즈가 점점 높아지고 있구나 하는 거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모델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나름 수긍가는 가격, 기능, 특징, 그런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어떻길래? 바로 보시죠. 먼저 요게 네이밍에 미니라는 게 들어가지 않은 거를 보면 휴대성을 강조한 건 아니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요거를 어딘가에 두고 혹은 뭐 요렇게 설치해서 쓰고 그런 식으로 쓸 텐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런 빔 프로젝터를 알아본다고 했을 때 요즘 시국에 가장 많이 두게 되는 곳이 어딜까요? 아마 집일 겁니다. 그쵸? 그러면 중요한 게 뭐다? 사이즈와 디자인. 물론 이제 가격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근데 뭐 이런 제품군을 알아보신다고 하는 거면 어느 정도 그 예산대는 잡아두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굳이 지금은 뭐 패스. 디자인은 빔 프로젝터 특유의 틀에서 벗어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색다르게 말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치만 깔끔한 화이트 컬러 톤에 살짝 곡선형이 들어간 부드러움이 있어서 가정이나 어디든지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살펴보면 요 부분이 좀 눈에 들어오죠. 이제 그 빔 프로젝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렌즈잖아요. 요렇게 보호 커버도 있고 렌즈가 기기 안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를 보면 나름 뭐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요 커버가 그냥 뭐 보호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반사광을 줄여서 명암비가 떨어지거나 하는 현상을 줄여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이런 처리는 반갑다. 제품을 좀 더 살펴보면 인터페이스 구성을 뒤쪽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이런 류의 제품을 쓰는데 지원하는 포트 개수도 그렇고 종류가 적으면 그만큼 불편이 크겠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자체가 있는 거는 크게 놀랍진 않았는데 이게 두 개라는 점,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씨 포트에 유선 랜 단자까지 지원한다는 거, 이거는 좀 놀랐습니다. 특히 빔 자체에서 바로 타입씨 연결이 되니까 노트북 같은 거라든지 요즘에 폰이나 태블릿 같은 기기 그런 거랑 연결하는데도 번거로움이 덜해서 좋게 체감이 됐어요. 굳이 막 C에서 에이치디엠아이로 가는 케이블 그런 거를 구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없으니까요. 아, 참고로 갤탭이나 폴드 쓰리 같이 덱스를 지원하는 기기가 있고 평소에 그거를 자주 활용한다? 그러면 이거를 유선으로 연결하면 자동으로 덱스가 활성화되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유용할 것 같아요. 다음은 빔 프로젝터를 알아볼 때 가장 많이 찾는 정보들이죠. 밝기와 구현 가능한 화면 크기, 등등등등. 이 모델은 사천 안시 루멘을 지원하고 백오십 인치 화면 크기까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화면을 크게 보려고 할수록 투사거리가 길게 확보돼야 되잖아요. 요거는 제품 정보를 보면 이 미터 투사거리에서 팔십 인치, 이 점 오 미터 투사거리에서 백 인치 크기, 요게 가능하다고 해요. 이 점 알아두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설치하려는 공간이랑 요런 거 다 가늠하고 할 때. 참고로 일 점 삼 배 강압줌이 가능해서 조금은 더 유연하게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빔 프로젝터 밝기를 이야기할 때 요게 이제 안시 루멘이 있고 엘이디 루멘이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용어가 많죠. 제품에 따라서 표기하는 것도 다 다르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잘 정리된 자료가 있더라고요. 아주 쉽게 말해서 안시 루멘이 가장 중요한 확실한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자주 보이는 용어 기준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동일한 천이라고 놓고 봤을 때 안시 루멘이 더 밝은 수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천 엘이디 루멘은 천 안시 루멘이 아니라 그것보다 어두운 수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요 이제 숫자만 놓고 봤을 때는 아, 정말 밝은 수준이구나 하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짐작은 되실 텐데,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렇죠? 알면 전문가지. 그죠? 요것도 이제 쉽게 표현을 하면 밝은 공간에서도 이제 보이는 거를 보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를 직접 써본 입장에서는 이거를 말로만 하니까 그 밝기를 제대로 표현이 안 되는데, 그냥 밝은 데서 잘 보인다? 그게 아니고 아, 진짜 선명하고 탁 또렷하게 잘 보여요. 아, 이거 참 막 미치겠네. 하여튼 좋다. 예. 게다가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까지 지원을 하고 HDR, 에이치엘지를 지원하니까 컬러부터 해서 넷플릭스 같은 데서 컨텐츠를 감상하는 맛도 더 잘 살더라고요. 밝고 생생하고 선명하고 또렷하고 어? 크, 보는 맛이 좋더라. 뭐 어쨌든 일반적인 빔 프로젝터의 활용만 생각을 하면 사실 이 정도만 해도 무난하다, 괜찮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일반적인 용도에서는 그만큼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니까. 근데 이거는 더 있습니다. 뭐냐 하면 게이밍까지 커버가 가능해요. 어지간한 모니터도 잘 지원하지 않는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다만 이거는 천팔십 피 해상도 기준이에요. 포케이에서는 아닙니다. 해서 포케이 해상도 컨텐츠를 감상하거나 주사율 욕심 없이 뭐 해상도를 따져서 게임까지 한다고 하면 그냥 최대 해상도로 이용하면 될 것 같고, 고주사율을 욕심낼 장르를 한다? 그러면 해상도를 좀 타협해서 이용을 하시면 적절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대체로 플스파이브라든지 엑스박스 게임을 즐기다 보니까 피씨보다는 요것만 연결을 해서 좀 해봤거든요. 아, 이게 평소에 가족들이 티비를 볼 때는 게임을 못하니까 막 새벽에 겨우겨우 하고 막 그랬는데 이거를 쓰는 동안에는 저는 자유였습니다. 만족스러웠어요. 아까도 강조했지만 뭐 화면 크기도 그렇고 화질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충분히 게임을 즐기는데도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덧붙이면 피씨로 게임까지 욕심을 낸다고 하면 더더욱 Input lag에 대해서도 예민하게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거든요. 천팔십 피 기준에서 사 점 이 밀리세컨드입니다. 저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 포케이로 플스랑 엑박 요렇게 봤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뭐 지연이 느껴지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제품 본연의 뭐 재주라든지 퍼포먼스 이거는 이쯤 하면 될 것 같고, 사용자 입장에서 쓰면서 느낄 그런 편의성 그런 것도 꽤 있어요. 잘 갖춰져 있어요. 먼저 수직 수평 keystone은 기본이에요. 이게 뭐냐 하면 이런 식으로 투사하는 위치가 바뀌고 하더라도 화면을 반듯하게 보여주는 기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수직 keystone은 자동으로 돼요. 그리고 warping이라는 기능도 있어요. 이거는 아마 일반 가정이라면 경험할 일이 드물겠지만 굴곡진 면 이런 데 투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화면에 표시되는 육십 개의 점을 이용해서 화면을 보정하면 방금 말한 그런 데서도 자연스럽게 투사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훨씬 유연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요런 거 외에도 이제 백라이트를 지원하는 리모컨이라서 어두운 데서 쓰기에도 좋다는 거, 십 와트 내장 스피커가 있어서 큰 욕심 없는 수준에서는 자체적으로 사운드도 들을 수 있다는 점, 슈퍼 에코 모드로 최대 이만 시간 램프 수명을 갖는 점 등등 해서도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 편안한 부분을 찾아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제 마무리해 볼게요. 제가 이런 빔 프로젝터를 뭐 아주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블로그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래도 한 열 개 넘게는 써본 것 같거든요. 거두절미하고 그 중에서 만족감은 가장 높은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 자체 오에스가 없는 거는 좀 아쉬움이 남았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사실 두루두루 따지면 이게 납득되는 가격이긴 한데 그 이제 절대적인 액면가라고 해야 되나? 그것만 놓고 보면 부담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막 이제 입문하려는 입장에 빔 프로젝터를 찾아본다? 그런 분들이 쓰기에는 요거는 좀 과합니다. 너무 고퀄이에요. 아무튼 이 시국에 욕심 좀 내서 빔 프로젝터를 장만하고 화면 크기, 화질 등에서 만족하면서 쓸 거를 찾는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고주사율로 게이밍도 커버가 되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제 이 모델을 쓰고 계신 분들이 있다 하면 제가 말한 부분들 말고도 혹시 아시는 거 있으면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테니까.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아, 간만에 돌려주기 싫은 제품인데.